오랜만에 새로운 티를 마시려고. 이거는 제가 카이랑 호캉스를 갔잖아요. 그때 호텔에서 마셔본 티가 너무 맛있어서 제가 찾아보고 주문을 해가지고 요즘에 이것도 마시고 있는데 니나스 티거든요. 되게 상큼해요. 키위랑 계란 그리고 <laughs> 마. 제가 아침에 꼭 마를 챙겨 먹거든요, <laughs> 요즘에. 베이글도 구웠어. 이게 처음부터 물을 너무 많이 따르니까 우리는데 시간도 걸리고 전 조금 진하게 마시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 정도만 넣고 우린 다음에 물을 추가해주면 돼요. 이거 되게 상큼한 꽃이랑 베리 향이 엄청나요. 베리가 들어있는 티들은 조금 마셨을 때 시큼시큼한 경우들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신맛 전혀 없고 되게 개운하고 깔끔해요. 나 너무 맛있는 게 또 발견했잖아. 포비 스프레드라는 브랜드의 플레인 스프레드인데 이거 진짜 맛있다. 필라델피아 크림치즈 이런 것보다는 조금 덜 꾸덕해요. 그래서 발라먹기 편하고 이렇게 벌써 많이 먹었어. 베이글은 이 크림치즈 때문에 먹는 거잖아요, 다들. 이거는 조금 더 가벼워가지고 버터 약간 발라먹는 느낌? 그리고 약간 상큼한 맛이 있어요. 시큼한 말고 산뜻하게 가벼운. 요즘 저와 아침을 함께하는 친구들입니다. 오늘은 보이차예요. 되게 구수해요. 좋다. 제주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블렌딩 티 만들기 해보도록 할 텐데 여름철에 아이스티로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차입니다.
네. 네. 연구소에 와서 이제 연구소분들이랑 직접 좀 더 디테일하게 티를 조합해 보면서 시음도 직접 해보고 그때그때 그 자리에서 바로 좀 더 변형도 해보고 하면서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거다 하는 걸 한번 찾아보려고 하는데 일단 먼저 사전에 충분히 소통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 취향에 맞는 티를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려고요. 오, 혼합기라는 게 따로 있구나. 와, 방금 이렇게 제조하는데도 향이 엄청 좋아요. 유자랑 오렌지를 좀 가미를 하니까 뭔가 루이보스만 먹었을 때는 살짝 텁텁함? 또 있을 때가 있는데 그런 게 좀 없게 잘 블렌딩 되는 것 같아요. 약간 오렌지가 더 루이보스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이 루이보스 하면 좀 약간 포근하고 부드러운 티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게 오렌지랑 만나니까 실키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오렌지 버전의 루이보스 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짠! 여기는 도순다원에 있는 다도실에 왔어요. 다도를 하려고 왔습니다. 와, 진짜 예쁘다. 여기 룸도. 제가 참여해서 만든 티를 이렇게 예쁜 공간에서 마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 짠! 아까 연구소에서 만든 릴렉싱티 먼저 마셔보려고요. 오늘 비 와가지고 공기가 되게 무겁고 막 축축했는데 그런 게 좀 싹 개운하게 씻겨주는 느낌이야. 뉘엿뉘엿 해가 질 때 딱 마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티는.
뭔가 되게 차분해지면서 너무 좋다. <laughs> 아니, 이건 내가 만든 거여서가 아니라 정말 좋다고. 하루 바쁘게 일로 보낸 다음에 저녁에 딱 샤워를 하고 잠들기 전에 뭔가 스트레스를 착 눌러주는, 그러니까 하루를 좀 나는 맑게 정리하고 싶어 이럴 때 마시면 좋을 것 같고, 루이보스는 진하게 우려가지고 우유에 타서 밀크티처럼 마시면 주말 낮에 여유롭게 티푸드랑 같이 먹어도 좋고, 아 그건 조금 무겁다, 그치만 나 달달한 게 땡겨 이럴 때는 이거에 꿀 한 스푼 넣어가지고 달달하게 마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평소에도 좋아하는 티를 직접 참여해서 만들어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여러분들에게도 따뜻하고 편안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틀린 거 사는 거는 뭐 전혀 말리진 않지.